안녕하십니까. 둔산 일, 이, 삼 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박용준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지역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세대 간 소통을 위한 서구 근대현대, 근현대 역사문화 공간 조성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서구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일일 구로 승격된 이후 약 삼십칠 년 동안 대전의 행정과 문화, 상업과 주거의 균형 발전을 이끌어온 중심 자치구로 자리매해 왔습니다. 둔산 신도시 개발, 도안지구의 확장, 그리고 정부 대전청사와 방위산업 자유이전 등은 대전의 도시계획과 정책 방향 속에서 서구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도시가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기록과 자료, 그리고 시민들의 삶의 흔적들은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서구의 발전 과정과 지역 공동체 이야기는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소중한 자산이지만, 이를 체계적으로 보존하고 전시할 전문적인 공간이 아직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역사와 기억을 모으고 온 세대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서구의 근현대 역사문화 공간 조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서구의 역사문화 공간이 조성된다면 지난 삼십칠 년 동안 서구가 걸어온 여정을 한눈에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정구의, 행정구의 행성과 도시개발의 과정, 지역사회의 변화, 그리고 서구민의 생활 모습이 담긴 사진과 문서, 영상뿐 아니라 둔산 신도시 개발 과정에서 발견된 유물 등도 파노라마 형태로 전시한다면 우리 구민의 자신, 자신의 삶이 한 지역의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록 보존을 넘어 서구민으로서 자긍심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들과 학생들에게 지역의 역사를 배우고 느낄 수 있는 교육의 장이 될 것입니다. 서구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체험학습, 비디오 콘텐츠 제작, 참여형 기록 프로젝트 등이 이루어진다면 우리 아이들은 교과서가 아닌 우리 마을 이야기 속에서 역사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다른 지자체의 예를 들어다본다면 천안시와 경북 봉화군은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고 알리기 위해 지역사 전시관을 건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안시는 천안의 기억과 천안의 시장이라는 단계별 주제를 운영하면서 더불어 포토존과 체험 공간을 마련해 주민과 관광객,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형 전시로 운영하며 지역 관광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구의 삼십칠 년 역사는 바로 우리 역사입니다. 그 안에는 시민의 땀과 열정 그리고 도시발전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지역을 지켜온 구민의 삶, 도시가 변화해 쌓아온 행정과 정책의 역사, 마을을 중심으로 형성된 공동체 유대의 문화는 단지 기록이 아니라 이 지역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뿌리이자 자부심입니다. 이제는 이 자부심을 기록을 남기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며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것 때입니다. 복합 커뮤니티센터나 도서관 등 공공청사의 유휴공간에 서구의 기억을 담는 역사문화 공간을 조성하여 우리 지역의 정체성 강화와 세대 간 소통의 장으로 활용한다면 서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의미 있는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